자, 그럼 예제 봅니다. 두 곡선, 이 곡선과 이 곡선이 좌표 평면 위에서 요 지점에서 접할 때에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삼차 함수의 그래프가 두 곡선이 요 지점에서 지금 접한대요. 그 조건 하에 상수 에이비씨의 값을 찾아보자 했고, 요 계수와 상수의 값이 지금 미정인 상태인데 미정계수 값 좀 찾아보자는 겁니다. 일단 두 곡선이 접한다 그랬는데 이 곡선들을 한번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나요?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자, 곡선들이 접한다는 거는 모양새가 좀 뭐 때에 따라 여러 가지일 수 있긴 해요. 요런 식으로 맞부딪히듯이 곡선이 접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또는 때에 따라서는 한 곡선이 쭉 뻗어나가고 있는데 다른 곡선이 와서 약간 안아주듯이 이렇게 접하고 갈 수도 있습니다. 자, 때에 따라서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다른 상황도 연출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확실한 건요, 두 곡선이 접한다는 거는, 한 점에서 접한다는 거는 그 지점에서 공통접선을 가지는 거다라고 상황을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것과 함께 식 두 개를 세울 수 있죠. 식 두 개를 세울 수 있어요. 식 두 개. 자, 어떤 식입니까? 두 곡선이, 자, 식 두 개가 아니라 정확히 지금 세 개를 세울 수 있습니다. 두 곡선이 모두 일 콤마 오를 일단 지나죠. 공통으로 접점을 가지는 거니까 x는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면 y값이 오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 콤마 오 대입하고 식 하나 얻고 일 콤마 오 대입해서 식 하나 얻는 식 두 개를 일단 얻을 수 있고요. 자, 추가로 식 하나 더 얻을 수 있어요. 식 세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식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뭐냐면 x는 일이란 지점에서 어쨌든 공통 접선을 가지는 거니까, 자, 모양이 어떻게 접하는 상관이 없어요. x는 일이란 지점에서 공통 접선을 가지는 거니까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서로 같겠죠. x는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겠죠. 그래서 미분해서 일 집어넣고 미분해서 일 집어넣으면 값이 똑같아야 된다로 식을 하나 더 세울 수 있어요. 그걸 이제 쭉 풀어놓으면 이렇습니다. 요 식과 요 식을 각자 편리하게 우리 에프엑스, 지엑스라고 내비두고 가자면, 내비두고 가자면, 자, 밑에 보죠. 두 곡선 모두 일 콤마 오를 일단 지나는 거니까, 자, 두 곡선이 일 콤마에 접한다는 거는 공통으로 접점을 일 콤마 오로 가진다는 건데, 그 말은 둘 다 일 콤마 오를 지난다는 거고, x자리 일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오가 돼야 됩니다. 일 집어넣으면 이게 오가 돼야 되고, 여기도 일 집어넣으면 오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에프일은 오고 지일은 오다로 식 두 개 세울 수 있고요. 자, 에프일은 오고 지일은 오다로 식 두 개 세웠더니 C값이 밑에 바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긴 지금 A와 B 미지수 두 개인데 식이 하나니까 A와 B의 값을 확정 지어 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밑에 식을 하나 더 세울 수 있죠. 어, 둘 다 그럼 x는 일이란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하는 거니까 요렇게 식을 하나 더 세울 수 있죠. 미분해서 일 집어넣고 미분해서 일 집어넣었을 때 값이 똑같아야 된다. 로서 미분해서 일 집어넣은 거예요. 각자에다가. 미분하면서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a가 되고, 미분하면서 일 집어넣으면 삼 더하기 이가 돼서 같아야 한다. a는 삼이어야겠죠. 그래서 a 값 찾았고 c 값은 아까 찾아놨고, 그럼 여기서 이제 b 값 또 찾을 수 있고 a가 삼이니까 그런 식으로 값을 다 찾아주면 이렇게 되고, 상수 값들 다 찾아봤습니다. 자, 답은 찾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얘기할게요. A, B, C가 각자 값이 삼, 일, 이인데 삼, 일, 이를 대입해서 그래프를 진짜 그려보잖아요. 지금 일단 그래프 그리는 걸 여러분들이 삼차함수 그래프 같은 경우엔 그래프 그리는 게 좀 무리수니까 아직은 제가 일단 띄워드리겠습니다. 포물선이 이렇게 가고 있고요. 자, 포물선이 지금 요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포물선이 요렇게 가고 있는 거고, 삼차함수 그래프가 요렇게 가고 있어요. 요렇게. 자, 그랬을 때 지금 접한다는 거거든요. 일 콤마 오에서. 실제로 우리가 요 값들을 찾아가지고 대입해서 그래프 찍어보니까 어, 일 콤마 오에서 접한다는 걸 확인해 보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 질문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갑작스럽게. 자, 질문 하나 간단한 거 더 만들어 볼게요. x는 일이라는 지점에서 지금 공통 접선을 가질 거 아닙니까? 그 접선의 방정식 세워보라 하면, 자, 접선의 방정식 세워보라 하면 어떻게 세워야 되죠? 일 콤마 오를 지나니까, 자, 눈으로 일 콤마 오를 지나는 걸 보면서 바로 손이, 벌써 손이 이까지 방정식을 완성해버리고, 자, 그 다음에 기울기만 찾아주면 되는데 이 기울기 뭐예요? 이 식을 보든 이 식을 보든 상관없는데 미분해서 일 집어넣어서 자, 요 기울기를 채워주면 되죠. 미분해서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삼이 바로 되니까 여기 오가 들어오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접선의 방정식도 찾으려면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공통접선의 방정식.